여론조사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제목은요, 대선 D-100 이재명, 윤석열 동률이라는 여론조사입니다. 이게 딱 발표된 날짜, 이 여론조사가 발표된 날짜 딱 대선 100일 남았을 때거든요.
음, 네.
통상적으로 그런 말들을 많이 해요. 대선 D-100일 전 여론조사가 결과적으로 끝에
맞다.
음,
간다. 근데 이번에는 동률이 나와버렸어요. 이번에 저희가 가져온 여론조사는요, KBS가 의뢰해갖고 한국리서치가 조사했습니다. 11월 26일부터 28일까지 조사를 했고요. 전화면접 조사입니다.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KBS 여론조사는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신뢰를 할 수가 있다.
아,
이런 건데, 윤석열 후보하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 모두 35.5%로 동률을 기록을 했어요. 원래 11월 5일에 윤석열 후보가 선출된 직후에는 이제 윤 후보가 오차범위 내 밖에서 많이 이긴다라는 여론조사들이 나왔었는데 한 2주 사이에 이제 다 따라잡힌 모양입니다. 이거 왜 그렇다고 보세요?
일단은 국민의힘이 지금 굉장히 갈등 국면에 들어가 있잖아요. 이준석 대표는 이렇게 뭐 부산도 가고 당무를 정지한 상태고, 또 윤석열 후보는 선대위의 인선을 좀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, 이런 갈등이 국민들에게 비춰졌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모습으로 보이고 있는 것 같고, 또 과거 사례들 보면은 이렇게 당대표와 이 당이 갈등하는 상황에서는 지지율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. 김무성 대표가 지난 총선에서, 지지난 총선이죠.
네.
당대표의 도장을 가지고 찍니 많이 하면서 부산으로 이렇게 간 사건도 있었고요.
네.
그때도 사실 그때 새누리당이었죠. 새누리당이 민주당에게 이렇게 예상과 다르게 패배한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었고요. 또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지지율이 상승한 요인으로는 매일같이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
네.
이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게 어느 정도는 국민 여러분들께 좀 감동을 준 게 아니냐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
네. 심상정 정의당 후보는 4.4%고요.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가 3.5%, 그리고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 0.4%, 없다가 12.1%, 모름 2.2%, 그 외 다른 사람 2.0% 등이 있는데 변호사님께서는 어떻게 판단하세요? 왜 딱 동률, 여기에 담긴 의미는 무엇인지?
우선 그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컨벤션 효과가 이제 빠졌다. 그래서 어떻게 원래 지지율로 이제 내려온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사실 뭐 이재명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어떤 정책을 할 거다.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정치를 할 거다에 거에 대해서 비전을 계속 보여주고 계신 반면에 윤석열 후보 같은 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도대체 이분이 대통령 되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사실 감이 안 잡힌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 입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예측 가능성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건데, 그래야지 본인이 그 유권자가 이제 누구한테 투표를 해서 어떤 대통령을 받아들일지 결정할 수 있는데, 과연 윤석열 후보 그리고 국민의힘 측에서 그런 정책과 비전에 대해서 뭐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지 못해서 그에 대한 실망감이 더 반영된 거로 보입니다.
네. 재밌는 거는 당선 전망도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요. 당선 전망 이재명 후보가 42.4%, 윤석열 후보가 40.0%, 오차 범위 내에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그다음에 심상정 후보는 0.6%, 안철수 후보 1.6%, 김동연 후보 0.1% 등 순인데, 당선 전망은 사실은 오히려 윤 후보가 상당히 많이 앞섰는데 지금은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는 걸로 나타났거든요.
네.
이것도 무슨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보세요?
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이 된 다음에 어떤 것을 하겠다라는 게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국민들은 예상을 할 수 있잖아요. 앞으로 100일이 남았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는 어떻게 되고 윤석열 후보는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는데 앞으로의 이런 대선 일정 중에 이재명 후보가 본인의 이야기, 본인의 정책, 본인의 공약을 이야기하면서 윤석열 후보를 압도할 거라고 예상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은 동률이 나와도 이재명이 조금 더 지지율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하는 결과 같습니다.
그렇습니까?
네.
<laughs> 어떻게 보세요?
저도 충분히 더 지지율은 이제 뭐 골든크로스 지나서 역전될 거로 보이고요.
네.
특히 이제 이재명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뭐 지방자치단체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식으로 이제 그 운영을 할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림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예상도 되고, 또 최근에는 본인께서 이제 주창하시고 있던 여러 가지 정책들도 국민들이 반대하면 하지 않겠다는 유연한 태도를 보여주고 계신 것도 굉장히 좀 중도층을 그 이제 지지를 얻는 데는 되게 효과적이라고 보인 반면에, 또 국민의힘은 뭐 대학생 위원장님 말씀대로 내용도 있고 후보 본인도 좀 정치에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된 분이니까 더 불안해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대선 후보 지지 강도를 보면은요, 계속 지지할 것이다가 71.1%고요. 지지 후보를 바꿀 수도 있다가 28.0%거든요. 이게 좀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?
앞으로 대선이 계속 진행되면서 저는 한 2월쯤 되면은 1월쯤 돼도 표심이 다 정해질 거라고 보거든요. 근데 아직 30%가 남았다는 것은 후보의 지지율이 출렁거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
네.
단순히 절반으로 나누면은 약 한 15%씩의 표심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.
네네.
저는 이 후보들이 이 점을 노리고 좀 더 강한 정책 활동, 강한 선거 운동을 좀 펼칠 걸로 생각합니다.
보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없다가 12.1%였고 모름 무응답이 6.7%, 합이 18.8%로 상당히 높은 수치고, 이걸 제외하고 누군가를 지지하는데 지지후보를 바꿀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것까지 해갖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여당이나 야당이나 누구도 이게 지금 안심할 수 없는 상태 같아요. 그렇게 보시는 거죠?
예, 뭐 굉장히 접전으로 갈 걸로 보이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결국 양당 후보 이제 그 TV 토론이 시작이 되면 정말 그 정책 대결 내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선명하게 대비가 되잖아요.
네.
지금 어떻게 멀리 떨어져 싸우다가 그땐 정말 인파이트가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아서 그때가 되면 정말 지지율이 굉장히 이제 급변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거라 보입니다.
알겠습니다. 호감도 조사가 있었는데요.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호감도가 매우 호감이 간다, 그리고 대체로 호감이 간다 42.9%, 별로 호감이 가지 않는다, 전혀 호감이 가지 않는다 합쳐서 55.1%, 모른다는 2.0%포인트로 어쨌든 간에 호감이 별로 안 간다는 응답이 좀 우세고요. 윤석열 후보도 비슷합니다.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호감이 간다랑 대체로 호감이 간다가 37.2%고요. 그 다음에 별로 호감이 가지 않는다, 전혀 호감이 가지 않는다가 59.9%예요. 그러니까 굳이 호감도로 따지면은 이재명 후보 조금 더 호감 간다라는 생각을 가진 분이 많은 것 같은데, 어쨌든 별로 큰 차이는 없는 거라고 봐야 되죠. 왜 이렇게 비호감도가 높은 거예요, 두 분 다?
큰 차이가 없는 것 같고, 저는 사실 이게 선거는 상대적인 거잖아요. 이번에 선거, 역대 선거가 그랬다시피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, 선거가. 상대적으로 누가 더 나은 사람인가를 선택하는 것인데, 지금 언론을 통해서 양 후보님 모두 의혹이 이렇게 제기되고 있잖아요.
네.
사실은 아니에요, 아직 다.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들께서 정치에 불신을 하는 게 좀 많이 심화되신 것 같아요. 근데 선거가 이제 계속 진행되면서 검찰 수사나 다양한 수사 결과 나옴에 따라서 이것들은 좀 해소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마찬가지로 이제 국민들이 뭐 기본적으로 정치에 대한 불신, 뭐 정치인에 대한 비호감이 높은 거는 뭐 사실 다 뭐 정치하는 분들은 다 반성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.
뭐 그 부분 그래도 이제 조금씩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 대선 D-100이 35대 35 동률이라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진 것 같습니다. 여론조사 언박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